편하게.
예. 현장 확인. 현장 안전합니까? 현장 안전합니다. 반응 확인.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전방에 계신 회색 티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해주세요. 우측에 계신 여성분 자동 심장 충격기 갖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빨라요, 빨라요. 지금 보면은 템포가 가면 갈수록 빨라지죠. 이게 잘못되는 거야. 이거를 본인이 인지를 해야 되는데 사람은 인지를 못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다른 사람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A 도착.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부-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환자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세동 필요합니다.
제세
충전 중.
아직, 아직, 할, 그때까지 계속 했어야죠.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이때까지 계속 했어야 돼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깜빡이는 제세동 버튼을 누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
잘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빨라요, 빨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세 번 촬영하세요. 여기 십칠 시 오십 분 되세요.
현장 확인, 현장 확인, 현장 안전합니까?
현장 확인. 현장 안전한가?
현장 안전합니까?
안전한, 안전한 확인. 아기야 괜찮니? 괜찮니? 전방에 계신 분 일일구에 신고해주세요. 좌측에 계신 여성분 어, 자동 심장 충격기 갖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이거 원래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돼 있었나요, 그죠? 네. 이따가 어, 좀 놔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